환황해권 최고의 물류중심기지 인천항을 만나보십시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과 가장 인접한 관문항 인천항. 인천항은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50%, 지역 총생산의 48%가 집중되어 있는 수도권의 관문항으로 전국으로 뻗어있는 도로, 철도 등의 편리한 교통망과 신속한 물류 서비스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인천항은 항만 물류산업 생산 유발액 12조 6천억 원, 취업 유발 인원 10만 4천 명으로 인천 지역에 높은 경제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동북아 경제권이 세계 중심 시장으로 부상하면서 인천항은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시장인 중국의 급속한 경제 성장에 따른 한중 교역량 증가로 대중국 교역 거점항으로 주목받고 있는 인천항. 국내 다른 항만에 비해 중국과 가장 가까운 지리적 여건을 갖추고 있는 인천항의 잠재력은 무한합니다. 현재 인천항은 중국 외에도 일본, 동남아시아, 아프리카까지 컨테이너 정기 항로가 개설되어 신속 정확하게 화물을 운송하고 있으며 인천항만공사는 인도 및 원양항로 유치를 위해 활발한 마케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카페리 항로를 통하여 단동, 대련, 영구, 진황도, 천진, 연대, 위해, 석도, 청도, 연운항 등 중국 동해연안 주요 도시에 여객 및 화물의 특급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천항은 세계 최고 수준의 화물 처리를 자랑하는 인천국제공항과 인접하여 원활한 sea and air 복합운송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2009년 10월 인천항과 인천국제공항을 연결하는 인천대교의 완공으로 운송시간 및 비용이 크게 절감되어 해상 및 항공물류의 최적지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인천항을 이용하는 선사 등의 고객을 대상으로 인천항 인센티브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아울러 하역장비 현대화와 항만기능 인력의 적기 공급을 통하여 생산성을 높이고 적극적인 서비스 개선으로 항만의 경쟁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인천항은 최대 10m에 달하는 조수간만의 차를 극복하기 위해 1974년 건설한 동양 최대의 관문시설이 있으며 이 관문을 기준으로 안쪽을 내항, 바깥쪽을 외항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내항은 48척의 선박이 동시에 접안할 수 있으며 관문 사용으로 정원 수심이 유지되어 자동차와 반도체 장비, 정밀기계 부품, 양곡 및 일반 잡화 화물 처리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항은 다시 컨테이너 터미널이 있는 남항, 산업원자재 화물을 처리하는 북항, 연안여객 터미널이 있는 연안항과 송도 국제도시 남단에 개발 중인 인천 신항으로 구분됩니다. 컨테이너 전용 부두로 개발된 남항은 4,000 TEU의 접안 능력을 갖춘 컨테이너 전용 부두 등 총 7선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북항은 목재, 철재, 사료용 부원료 등 산업원자재를 취급하는 산업항으로 9개 운영사가 17개 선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송도 국제도시 남단에 건설 중인 인천신항이 완공되면 인천항은 환황해권을 넘어선 세계 속의 물류중심 항만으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인천신항은 2013년 컨테이너 6개 선석 개장을 시작으로 2020년까지 컨테이너 부두 23개 선석과 잡화부두 7개 선석 등 총 30개 선석이 개발됩니다. 최대 8,000 TEU급 선박이 접안 가능하며 완공 후에는 총 7,760m의 안벽, 연간 388만 TEU의 컨테이너 하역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현재 인천항 국제여객터미널은 제1국제여객터미널과 제2국제여객터미널로 이원화되어 중국 주요 항만에 10개 카페리 노선을 운항 중입니다. 인천항만공사에서는 국제여객 수요가 증가하고 크루즈선 기항이 점차 늘어남에 따라 아암물류 2단지 해상 전면에 10만 톤 규모의 크루즈 전용 선석을 포함한 8개 선석과 호텔 및 업무용 시설 등을 갖춘 국제여객 터미널을 2014년까지 조성하고 장래 총 10개 선석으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연안항에 위치하고 있는 인천항 연안여객터미널에서는 서해 도서 지역은 물론 멀리 제주도까지 다양한 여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천항만공사는 환황해권 허브항으로의 도약과 국제 경쟁력을 갖춘 종합물류단지 조성을 위하여 2020년까지 연간 2억 4,700만 톤의 화물을 처리하는 인천항 종합개발계획을 추진하고 있으며 남항, 북항, 인천신항에 2020년까지 1,036만 평방미터의 배후물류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산업원자재 처리항 북항에는 56만 평방미터의 북항 배후물류단지가 개발되며 목재가공단지를 비롯한 산업용 시설을 지원하는 물류단지로 조성하여 2012년까지 본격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아암물류 1단지는 100만 평방미터의 규모로 휴렛 패커드, 자라 등 세계적인 브랜드의 글로벌 소싱센터, 소량화물 전용 LCL 공동물류센터, 냉동, 냉장물류창고, 화물차 복합휴게소 등이 입주하여 수도권 수출입 물류의 전초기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63만 평방미터의 아암물류 2단지는 electronic zone, food zone, 글로벌 브랜드존, 그린존, 자동차 부품존 등 7개의 전문구역을 나누어 세계적인 제조, 유통, 물류기업이 입주하여 제품의 제조, 가공, 포장 등 고부가가치 물류전진기지로 개발되어 2014년부터 단계별로 운영됩니다. 인천신항 배후물류단지는 2016년까지 249만 평방미터를 최첨단 물류클러스터 단지로 우선 개발하고 2020년까지 367만 평방미터를 추가 공급하여 전체 616만 평방미터 규모의 황해권 최고물류 허브기지로 개발됩니다. 이와 더불어 316만 평방미터의 영종도 준설토 투기장은 향후 인천항의 발전 전략에 대응이 가능하도록 2015년까지 가변적이고 자연 친화적인 복합레저 공간으로 우선 조성할 계획입니다. 인천항은 친환경 녹색 항만 조성을 위해 LED 조명 교체, 컨테이너 하역 장비 전기 동력화 및 신재생, 고효율 에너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인 아라뱃길 인천항 서해항로 개설과 LNG 선박 도입으로 저탄소 그린포트로 도약하겠습니다. 황해권을 넘어 세계 속의 물류중심 항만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IT 인프라 구축을 통한 최첨단 유비쿼터스 항만으로 거듭나기 위해 인천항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인천항의 미래 기대해 주십시오. 세계 top 30위권 항만, 공항, 배후산업단지가 결합된 고부가가치 창출 항만, 최고 수준의 물류 서비스 제공 항만, 저탄소, 친환경, 녹색 항만. 2020년 여러분께서 만나실 인천항입니다. 최상의 서비스를 창출하는 고객 중심 항만, 글로벌 물류 중심 기지, 인천항이 약속드립니다.